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사 인치 벌크업 튜닝이 되어 있는 오프로드의 최강 콜로라도입니다. 이십 년 오월에 등록된 콜로라도 사륜 스페셜 에디션 익스트림 X 모델이고요. 일 인 신조에 단순 외판 이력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남성미가 철철 넘치는 진블랙 칼라에 누유 없이 관리 잘 된 팔만 킬로미터대이고요. 전면부 블랙 보타이 그릴과 슈퍼비 오버핸다와 올터레인 티에이 삼십삼 타이어도 짱짱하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툴레 윈드가드와 후드 가로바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적재함에는 overall roll bar와 가로바에 슬라이드 커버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적재함 내부에는 side rack 수납함과 슬라이딩 베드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승하차 시 편리한 전동 사이드 발판과 배기 튜닝도 되어 있습니다. 높이 너비와 배기까지 안전하게 풀 구변이 되어 있고요. 판매가는 이천구백구십만 원에 준비했습니다.